안녕하세요. 10월 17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신나는 금요일입니다. 자, 원래 금요일은 신나는데 오늘 이제 선물 시장이 미국에 엄청 떨어지고 있어요. 네, 선물 시장이 엄청 떨어져요. <laughs> 그 조짐이 안 좋아도 아마 공포와 탐욕 지수가 아마 3 밑에 2 초반 2까지 거의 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신건강상 주식 그 창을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안 보면 돼요. <laughs> 그 참, 그 굉장히 무식한 방법인데 그 도움이 됩니다. 예, 그거를요 안 보면 돼요. 그 뭐 자기가 본다고 뭐 도움되지 않잖아요. 만약 오를 때는 보면은 기분이 그냥 좋아지고 그런 게 있죠. 근데 떨어질 때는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근데 오늘같이 막 엄청나게 떨어질 때는 보지 않는 게 답이다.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도 엄청 떨어지고 있어요. 아마 비트코인도. 네, 약속의 10월 달인데, 그죠? 지금 벌써 10월 셋째 주가 돼가는데 이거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는데 원래 그렇습니다. 예. 원래 이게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요. 10월 달이 원래 약속의 10월 달이고 주식시장도 엄청, 아유, 이 사람 참 스탑 사인이 있는데 이렇게 막 들어와. 먹고 살기 힘들지만 지킬 건 지켜야죠. 하지만 제가 이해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원래 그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현소 친구, 아, 참, 그 제 아들 친구네가 집이 이사 간다고 붙여놓은 것 같네요. 네. 지금 학기 중에 이사 가기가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 이제 웰빙, 잘 먹고 잘 살자. 예. 잘 먹고 잘 살자. 웰빙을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잘 먹고 잘 사는데 가장 안 좋은 게 뭘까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고양이도 죽인다는 속담이 있죠. 서양 속담에. 또한 서양 속담에 고양이의 목숨은 9개라는 얘기가 있어요. 고양이는 그만큼 되게 생명력이 끈질기고 안 죽어요. 고양이 죽는 거는 보통 쥐약 먹고 죽거나, 미국엔 쥐약이 잘 없어요. 가장 고양이 죽는 넘버원이 이제 그거죠. 교통사고. 이런데 이제 가로지르다 죽고. 근데 어쨌든 고양이 목숨이 9개지만 스트레스가 고양이를 죽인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어쩔 수 없는 병들, 그러니까 부모한테 물려받은 유전병 그런 거를 이제 제외하고 후천성으로 스트레스가 가장 무서운 것 같아요. 사람한테 스트레스가 가장 무섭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스트레스에 manage하는 것과 그런 심리적인 것도 또 부모한테 물려받는 게 굉장히 많아요. 조현병이라고 그러죠? 아니면 그 어떤 그 뭐라 그래요? 그 되게 흥분하거나 이렇게 발작은 아니고 그게 사실 우울증, 그죠? 우울증이나 그런 게 사실요, 그 DNA가 굉장히 심해요. 그것도 야, 정말 생각, 사고, 뇌 구조도 그게 부모한테 물려받은 게 굉장히 많다니까요. 그래서 자기 부모가 어떻게 행동을 하나 했나 그걸 생각해 보면 그게 자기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그게 이제 후천적으로 또 뼈를 깎는 이제 학습을 통해서 해소되기도 하지만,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아버지가 뭘 이렇게 사는 걸 좋아하세요. 뭐 이렇게 물건 사고 뭐 자잘한 거. 저도 좋아해요.
저도 좋아해요. 근데 후천성인 게 이제 아버지 때는 워낙 뭐가 없었으니까 그걸 워낙 좋아하는 호기심이 많고 그런 걸 이제 새 물건을 사서 보고 이런 걸 좋아하는 DNA인데, 게다가 그 환경이 아버지 때는 너무 물건이 없었잖아요. 그 옛날에 막 50년대, 60년대, 그죠? 70년대 막 풍족하지 않은 시절이라 그걸 더 좋아하는 거예요. 완전 그게 집착, 강박같이. 근데 저도 그런 DNA를 갖고 났지만 저는 물건이 아주 넘쳐나는 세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저도 뭐 사는 걸 좋아하지만 그 컨트롤 그렇게 강박같이 사야 되고 그런 건 아닌 거예요. 물건이 많은 시대에 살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이제 그게 저는 그렇더라고요. 저는 저거 사봤자 뻔해. 네. 그런 쪽으로 가는 거죠. 항상 계속 사는 게 아니라 경험이 있잖아요. 이제 저런 종류의 물건을 얼마만큼 가격을 주고 사면 저 뻔하다. 네. 중국에서 뭐 이렇게 막 주문하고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한때 많이 했었죠, 저도. 와이프한테 잔소리도 많이 듣고. 자, 그래서 후천적으로도 그게 또 이렇게 고치는 게 가능하죠. 만약에 담배를 피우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애가 너무 담배가 싫다면 그 담배를 피우는 DNA를 가지고 났지만 이제 그걸 이제 참는 거죠. 참고. 그래서 어쨌든 자, 스트레스로 돌아가서 스트레스 가장 무서운 거예요. 스트레스가. 사람이 스트레스가 정말 무섭다. 모든 걸 억제하고 위축시키고 사람을, 그죠? 위축시키고 자기만의 그 막 어떤 생각에 빠지게 만들고 정말 위험한 거예요. 정말. 그게 이제 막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심해지면 이제 막 극단적인 생각도 하는 거고, 그죠? 자, 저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가장 예수 믿는 것 중에 큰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수고하고 짐진 자들이요. 그죠? 수고하고 짐진 자들이요. 무거운 짐진 자들이요. 다 나에게 오라. 그죠? 예수님한테 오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 짐을 덜어준대잖아요. 그 짐을 덜어주는데 뭐 돈을 내래, 하루에 20시간씩 기도를 하래. 안 그러잖아요. 그냥 오라는 거예요. 그냥. 그죠? 그냥 그냥 방황하지 말고 그냥 와라. 오면은 그 짐을 덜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야, 세상에 이런 거저가 없네. 근데 사람이 너무 거저니까 이것도 안 하는 거야. 차라리 뭐 한 번 올 때 10분 올 때 5만 원씩 내라 하면은 더 잘 올지도 몰라요. 그죠? 근데 이게 너무 거저니까 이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그죠? 광야에서 이집트에서 노예하고 있는 걸 갖다가 노예 생활하는 걸 모세가 이렇게 다 출애굽, 그죠? 이집트에서 탈출시켜 주니까 괜히 이집트에서 있을 때는 먹을 거라도 잘 먹었는데 여기 와서 모세가 우리 다 죽이게 생겼다고. 열 받아 안 받아? 자기도 노예하고 자기 지금 대대손손까지 지금 다 노예하는 걸 갖다가 그거 꺼내주니까, 그죠? 그 얼마가 나와요? 100만 명이 나왔나? 꺼내주니까. 그래서 그 컴플레인 하다가 불뱀이 나와가지고 어떤 전염병, 역병 같은 거죠. 돌아서 다 죽게 생겼는데, 모세가 장대 끝에 놋뱀을 매달아서 이거 보면 산다 했는데 그걸 안 보고 죽은 사람이 있다잖아요. 누구나 다 볼 수 있도록 놋뱀을 장대 끝에 높이 달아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아주 강팍한 사람들, 완악한 사람들, 그걸 안 보고 죽은 거예요. 그냥 보기만 쳐다만 보면 사는데. 그런 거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살려달라고 한마디만 기도하라. 그래서 걱정을 덜어라. 자, 그걸 떠나서 예수 안 믿으면 어떻게 해? 자, 자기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예수 믿어도 그렇고요. 자기가 걱정한다고, 그죠? 자기가 걱정한다고 그 일을 바꾸지 못해요. 제가 가장 걱정했을 때가, 제가 인생에 가장 걱정하고 힘들었을 때가 박사과정 할 때 qualifying 박사 자격시험 떨어졌을 때 제 인생의 가장 큰 위기였어요. 그래서 쫓겨나게 생겼을 때, 그죠? 그 두 번 떨어지면 이제 쫓겨나요. 쫓겨나게 생겼을 때 제 인생의 가장 큰 위기. 그때 정말 한 6개월 동안 아파트에서 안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살도 막 이렇게 찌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와, 정말 힘들었어요. 실제로 저희 학교에서 qualifying 떨어져서 한국 가는 사람도 꽤 있었어요. 있었어요. 조용히 하고 가는 거죠. 아무튼 그때 가장 위기인데 뭐 공부해야죠. 어떻게 해. 그럼 공부해야죠. 걱정도 되지만 공부해야죠. 그래서 또 시험 보고 잘 못 본 것 같아서 떨어진 줄 알았어요. 한 과목이 너무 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잘 봐서 의외로 막 잘 봐서 붙었어요. 그 붙어가지고 어드바이저가 너 붙었다고 막 좋다고 그거 갖고 왔더라고, 시험지를. 저 실험실에 있는데. 그때 떨어져서 막 쫓겨나기도 하고 그랬는데도 다시 어떻게 됐네요. 그래서 졸업을 했어요. 어쨌든 자, 걱정한다고 일이 바뀌지 않아요. 절대. 상황만 악화돼요. 걱정한다고 바뀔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만약에 시험이면 그냥 걱정도 되지만 공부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6개월 동안 준비해야 돼요. 뭐가 대비할 수 있는 일이면 대비해야 돼요. 걱정하지 말고. 그때 제가 그렇게 힘들었을 때 그 실험실에 있던 박사과정 형 한국 분인데 한마디가 세상에 죽으란 법은 없다. 그 참, 그 어려웠을 때 그런 한마디가 남더라고요. 세상에 죽으란 법은 없다. 그죠? 다 나가는 법이 있어요. 열심히 생각하고 그걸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거를 이제 생각하면 돼요. 작은 일에 신경 쓰지 마라. 그죠? 작은 일 고민한다고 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잘 될까를 생각을 할 수 있어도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면 잘 될까도 잘 될 일만 딱 생각하고 말아야지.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저렇게 되면 어떻게 뭐 상상의 나래를 피고 좋을 거 하나 없습니다. 세상에 좋을 거 하나 없습니다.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죠? 오늘 주식시장이 안 좋아? 안 보면 돼요. 안 보면 돼. 뭐 봐서 달라질 게 없어요. 좋으면은 보고 즐기면 돼요. 네. 기분 좋잖아요, 오르면. 네, 팔진 않지만. 그래서 되게 배짱 있게 담대하게, 그죠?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나 뭐 여태까지 살리셨는데 뭐 죽이시겠어? 아, 죽이시면 할 수 없어요. 죽이셔도 뭐 할 수 없는 거야. 뭐 어떻게 알아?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거를 계속 뭐를 생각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살면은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그게 만병의 근원이 되고 사람이 위축되고 시들어서 나중에는 정말 안 좋은 결과가 생겨요. 그래서 후를 털어버려라. 뭐 있으면요, 후를 털어버려라. 저도 뭐 고민이 많죠. 오늘 안 좋. 오늘 올해 또 5년차 또 다, 교수 5년차 또 해야 되는데 결과는 이미 안 좋게 나올 거라고 이제 예견이 됐어요. 뭐 그거 결과 좋게 나오려면은 뭐 하루에 열 몇 시간씩 맨날 연구하고 뭐 하고 그래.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살기 싫거든요. 그렇게 살기 싫거든요. 그럼 이제 결과가 별로 좋지 않게 나오는데 그래도 뭐 그냥 사는 거예요. 예. 그냥 사는 거예요. 그걸 너무 뭐 좌지우지 거기 인생을 걸지 말고 마음 편하게, 좀 마음 편하게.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월요일 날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